여기 올라와서 명상하라는 게 멘탈을 키워라 이 뜻 아닙니까? 눈을 감으라는 게 아니고 멘탈을 키워라 이 뜻입니다. 제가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거 네, 잘하신 것 같습니다. 이거 멘탈 키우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일요일의 남자는 송해, 토요일의 남자 윤준태입니다. 오늘 주제는 완벽한 하루를 상상하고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설명하기.
어,
완벽한 하루, 어떻게 완벽한 하루를 시작할 거냐. 저는 하루를 시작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. 아침에 가장 무거운 게 뭔 줄 아십니까? 아침에 가장 무거운 거.
뭐?
눈꺼풀.
아,
이 눈꺼풀을 딱 뜨고, 그 다음 아침에 가장 먼 거리, 침대에서 현관까지를 딱 놨습니다. 그래서 출근을 합니다. 그 다음 완벽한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일단 시작을 그렇게 하고, 그 다음 출근을 하고, 제가 하루의 시작은, 여러분 하루의 시작은 아침이 아니고 언제인지 아십니까? 저녁부터 시작, 그 전날 밤부터 하루의 시작입니다.
에이,
1년의 시작은 새해가 아니고 연말부터 시작이거든. 그 하루 전날부터 이게 내 몸이 마음 상태가 잘 돼 있어야 이게 하루를 완벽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지금 즉흥 스피치니까 자꾸 말을 길게 늘려야 되는데, <laughs> 여러분들이 그 아침에 전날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전날 술을 먹거나 늦게 잤다. 그럼 다음날 영향을 잊지 않나요? 아무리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도 그날 하루는 이미 그 전날부터 망쳤다니까요.
예, 맞습니다.
이걸 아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한 우리 장삼이사 대중들 중에 한 20% 리더자, 성공자 이 정도쯤 돼야 완벽한 하루를 보내기 위해 가지고 그 전날부터 하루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저 혼자 생각하는데, 여러분들 혹시 이 20% 안에 드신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줘 보십시오. 오늘 <laughs> 한 두 분 정도? 한 20분 중에 두 분이면 한 10%. 근데 오늘 여러분들 이 이야기 한 번이라도 들으신 적 있습니까? 하루의 시작, 그 전날부터 시작되고 1년의 시작은 그 해 전부터 시작이라는 거.
오늘 들었습니다. 처음 들었어요.
오늘 처음 들어보십니까? 오늘 좋은 거 들으셨습니다. 이게 제 입에서 쉽게 나오는 말 아닌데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